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김선실 대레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도, 예, 바람이 부는 날에도, 예, 바로 이 주한 일본 대사관 앞 평화로에서 이렇게 신자 여러분들을 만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예, 감개가, 예, 무량합니다. 예, 감동적인 그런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미사 전에 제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위한 그 미사를 봉헌하며 그 이전에 그 우리가 어떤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가, 특히 이제 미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새 세상을 여는 천주교 여성공동체를 통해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에 동참을 했고, 그리고 현재는 예, 한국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 공동대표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연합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나눠주신 유인물에 잘 나눠 있지만, 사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위한 그런 첫 번째 미사는 천구백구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에 아현동 성당에서 민족의 십자가 우리의 어머니라는 주제로 함세웅 신부님과 함께 봉헌했던 그런 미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는 새 세상을 여는 천주교 여성공동체가 이미 탄생하기 일 년 전 준비위원회 단계였는데, 바로 그 피해자들을 민족의 십자가를 지신 우리의 어머니, 그리고 바로 우리의 할머니로 인식하는 그런 신학적 성찰을 바탕으로 해서 그때는 직접 피해자 할머니들을 모시고 저희가 미사를 드리면서 위로와 격려, 그리고 바로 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문제라는 것을 예, 다짐하고 또 실천하면서 이 문제 해결에 동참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밝힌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사 봉헌은 한국여자수도회 장상연합회가 구십구 년도 십이월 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그 명동성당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한 인권 회복을 위한 철야 기도회에서 이루어졌죠. 그래서 수녀님들이 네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까지 기도를 하면서 오후 일곱 시에 바로 명동성당에서 김수환 추기경님을 모시고 미사를 한 것이었어요. 그게 구십오 년도였고, 그리고 사실 그 이후에는 저희가 뭐 서명운동이라든가 모금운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실 정의평화위원회를 통해서, 그리고 또 수녀장상연합회를 통해서 천주교 여성공동체를 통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함께 연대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세 번째 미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드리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일본군 위안부 한일합의가 발표되면서 반대하는 시민사회단체들이 전국 행동을 만들게 되었죠. 그럴 때 우리 천주교에서도 우리도 여기에 동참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교구의 정의평화위원회, 그리고 평신도 단체, 그리고 남녀수도자 연합회가 함께 천주교 전국행동을 구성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 바로 이 자리에서 세 번째 저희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위한 미사를 바로 이 자리에서 드렸어요. 사실 이천십육 년도에 바로 우리가 평화로에서 이 미사를 드린 것은 늘 이 자리가 사실은 수요 시위가 이십오 년 이상 진행되던 그 자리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오히려 이공이오, 이공일오 한일 합의로 인해서 피해자들에게 두 번째 상처를 안겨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그야말로 바로 이 자리에서 세 번째로 이제 미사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야말로 우리 천주교 신자가 정말 지금까지도 함께 왔지만 이제부터는 더욱더 우리가 함께 이 문제 해결에 기도와 행동으로 함께 해야 되겠다는 것을 밝히는 그런 미사여서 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팔월 십일 날은 제십 차, 제십, 제사 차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을 맞아서 기림일 미사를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야기를 한 것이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삼일절과 그리고 팔월 십사일 날 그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에는 우리가 정말 미사를 함으로써 우리가 기도 그리고 행동으로 함께 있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우리의 연대의 의지를 다지는 그런 자리를 가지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매년 저희가 이제 삼월 일일과 팔월 십사일에는 미사를 드리자라는 그런 의견을 저희가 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번 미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 살면서 바로 이 땅에 정의와 평화를 실현하고자 하는 뜻을 되새기곤 합니다. 바로 지금이 사순시기죠. 바로 이 사, 사순시기 우리는 일제강점기 민족의 수난을 온몸으로 십자가처럼 짊어지셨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특별히 기억하며 그분들이 부활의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정의로운 문제 해결을 위한 일에 동참하겠다는 의지를 다지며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이 미사를 봉헌합니다. 이제 이 미사 이후에도 일상 중에서도 기억하고 기도하며 실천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 서로 격려하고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함께 연대하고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김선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